오늘 자만추 도전!
기로는 자만추가 뜻이 바뀌었다며. 자신만만하게 하다가 추하게 빡종. 오늘 할 게임은 RE:RUN. 제가 한번 싹 어떤 게임인지 한번 싹 봤는데 그냥 가면 갈수록 그냥 개빡칠 수도 있어. 그니까 뭐 칼로 어쩌고 자빠지고 뭐 저식이 하는 건가 봐. 해보자. Don't touch red. Don't touch red 해라. 아, red로 들어가면 뒤지는 거야? Don't touch floor. 땅바닥을 가지 마라. Power up rewind you back to spawn point. Power up을 해서 rewind 하면은 네가 spawn 된 대로 돌아온다.
빡종빡종맨 오퍼 뷰티뷰티 빡종맨.
더블 점프를 먹은 것 같은데요? 더블 점프가 되는구만. 그럼 여기서 더블 점프 하는 거겠구만. 오케이. 그런 다음에 칼을 먹으면은 또 내 위치로 돌아온다. 그럼 다시 더블 점프해서 가고. 그런 거구만. 그래서 떨어지면 죽는 거고. 근데 dead가 있잖아. DEAD 아니냐?
하마님 영어 공부 좀 하고 오셨나봐요.
요 정도면 되지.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점프 점프 하고 여기로 가야 되는 거구만. 이렇게 하면 dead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아빠가 되는 거지. 아, 이걸 깨는 건가 보다. 아, 이거 저기다. Left click을 하면 attack이고 right click을 하면 blocking, F를 누르면 집어 던지고 left click을 하면서 걸어가면 슬라이드가 된다. 아, 오케이. 슬라이드로 들어간다. Hold mouse to button to block the attack. 막아 막아.
아빠는 DAD.
싸가지 없는 놈. 싸가지 없는 놈. Press E를 E 버튼을 누른다. Use. 오. 아, 이렇게 블록이 나타나서 점프해서 넘어가고 요렇게 넘어가서
애드 내 가지 없는 놈.
내 거장맨 아니냐.
파란색으로 싹 들어가면은 아, level complete. 아, 더블 점프는 지금 없어졌어요. 이미 아이템 시작하자마자 다 달라지는 건가 봐요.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전념하는 모래 그냥 틀린 거네.
이걸 누르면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지? 더블 점프 없잖아. 아, I got it, I got it. 이걸 누르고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런 다음에 돌진 핫! 썰어! 썰어! 아, 오케이. I think, I think, I think. Thinking해, thinking해, thinking해. 피해주고, 피해주고. 가까이 가서 세리고, 세리고. 그렇지. 그 다음에 더블 점프 먹어주고 이쪽으로 점프. 그 다음에 여기 파란 데로 올라가면 끝! 개고수. 싸가지 없는 놈. 붐! 너무 잘하고 aim 지렸고. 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구나. 이래서 레벨 10까지 가면 빡친다는 거야? 아, 얼마나 어려워지나 한번 보자. 왜 안 올라가지지? 왜 안 올라가지지? 왠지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오! 야, 어떻게 죽여? 이거 뭐야? 도장. 나 여기 사이로 들어가면 도장 찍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근데 칼을 잃어버고 하냐?
아, 맞다. Red로 들어가지 말랐죠? 아!
죽여줘. 저 창이 날라온 다음에 던져야 되네. 그지? 그 다음에 더블 점프 먹고 돌아온 다음에 점프. 그치. 여기서 What the father, mother, sister, her.
슬슬 시작됐네.
아,
아니, 칼을 왜
집중해서 보느라 잠시 틈에
뭐야?
자꾸 던져서 버리는 거냐고?
쉴게 형.
4. 오케이. 더블 점프. 4, 4. 여기로 왜 왔지?
칼 그냥 들고 칼간에 죽이면 안 돼.
아니, 칼을 들고 빨간 애를 그냥 못 죽인다니까. 못 올라간다니까? 답답하네? 아니, 또 자기들이 또 다 해본 척하네 또?
빨간 애한테 싹싹 빌어서 비켜달라고 하자.
확인.
빨간 애한테 주워달라고 해야 된다고? 야, 어? 여기서 그냥 건너가야 되는 거지, 여기로. 그 다음에 칼을 먹어. 그럼 다시 원상태로 오고 여기서 점프하고. 아, 여러분들 말 그냥 안 들을게요. 그냥 말하지 마세요. 도움이 안 돼 알지도 못하면서 진짜 훈수는 정말, 정말 싸가지 없는 놈 그냥 썰어버려. 죽었냐? 어? 야, 여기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점프 점프. 하! 촤! 어? 뭐야? 죽이기 전에 그냥 들어가 버리면 되는구나. 여기 빨간 거 있잖아.
오늘 자갈주 보여주는 거 아니었냐고.
빨간 거 점프해서 피해줘. 칼 여기 있다. 칼 빼고 빨갱이가 나왔거든요.
개빡치네?
점프해서 피하고 들어가서 대가리 까주고 칼 다시 주워서 위로 올라갑니다. 4 먹어주고 4 한 번 더 4 됐어. 들어가. 오우 씨. 오우 씨. 오우 야, 진격의 거인이야 뭐야 씨. 오우 야, 왜이래. 아, 내 칼 저 안에 있는데 어떡하지? 유인해, 유인해. 야, 왜 이렇게 저 다리 힘이 없냐? 관절이 힘이 없냐? 어? 골다공증인가? 좀 심한데. 어잉? <laughs> 들어가서 꼬리해서 바로 벽에 튕기면서 칼로 때리기.
저거 화살 우클릭으로 막을 수 있을 것 같는데 한번 시도해 보셔주실 수 있나요?
봤지? 얘로 얘를 죽이는 거야. 얘로 얘를 이용해. 내가 칼이 없지만 얘가 활을 쏴서 죽이게 만드는 거야. 좀만 더 옆으로. 좀만 더 옆으로. 지금 각도 나왔습니다. 각도 나왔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칼 먹어주고 카사이! 미쳤다. 개고수 게임인가봐.
아싸.
아, 형 너무 잘하니까 다들 조용해졌잖아. 누구세요? 정말 우주하마 내놔.
뭐 어렵다며. 갈수록 빡친다며. 하나도 안 빡치는데? 너무 쉬운데 게임이? 서, 서 막아주고 삭. 아! 아! 아니지. 아.
와, 너무 잘하는데 와우.
아, 어디 갔어?
형 어디 갔었어? 아까 어떤 이상한 사람이 형인 척했다고 무서웠어.
보내주고. <laughs> 야! 내가 좀 잘하면 내가 아닌 거냐? 싸가지 없는 놈들아? 이제 여기서 빨간색 가면 되거든요? 근데 저기 뒤에 활 쏘는 애 있단 말이야. 조심해야 된단 말이야.
템포 빨라서 개신났는데 아, 우주하마야지.
들어가고 바로 던. 아, 아, 왜 이러? 응? 바로 파랑이 죽이러 간다.
돌아오는 거야!
<laughs> 아, 여러분들, 제가 잠깐 잠시 우주하마로 돌아왔었는데요.
아, 이게 우주하마지.
다시 저기 돌아왔습니다. 막으면서 가.
하마가 왔다.
아, 맞다.
아까 잘하는 건 옆에서 준이 오빠가 대신 해준 거지.
<laughs>
제발 차분히 숨 쉬어.
아, 맞다! 미쳤나 진짜. 똑같은 걸 몇 번 뒤지는 거야 우주하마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정신 안 차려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야, 여기가 계속 계속 그렇게 된다니까. 이걸 막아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있어서 그렇게 된다니까 진짜로. 어이씨, 됐다. 아, 야, 끝났다. 아, 8라운드까지 클리어.
오늘 딘지 다 메인인 것.
오늘 뭘 그렇게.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림자가 왜 칼 하나밖에 없어? 키키키키키.
잠깐만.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피해주고. 아, 오케이. 칼 하나 저기 챙겨야 되거든. 좀 이따 해야 돼 이거. 여기서. 자, 여기서. 그렇지. 이거 먹어야 돼. 칼. 그렇지. 그렇지. 날라온다. 날라온다. 조심해라. 조심해라.
하마 무빙에 내 몸이 따라가질 못해.
날라온다. 조심해라. 그렇지. 여기서 칼. 에임. 그렇지. 그 다음에 내 칼 가지고 올라가요. 오케이. 버튼 눌러주고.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형, 나 방금해서 모르겠는데 오늘은 무슨 게임 하는 거야?
이놈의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응, 일로와. 응, 일로와. 오케이. 9탄까지 클리어. 껌인데? 야, 10탄 끝났는데 게임? 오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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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번 쏘고 피해주고 던지고 먹어주고 던지고 그냥 끝내. <laughs> 그냥 끝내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뭐가 빡친다는 거야? 이게 게임이 쉬운데?
오늘 무슨 날이야?
아니 내가 원래도 평소에 또 이게 또 숨기고 있었습니다. 또 실력을. 예, 오늘 또 리런 예 재밌게 했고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우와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